나흐마? 나흐마 초대해달라는데 나흐마. 어? 뭐야? 보스 떴다! 가운데! 오, 나이스! 이거 그거잖아. 주말에만 한번 뜨는 거 이거. 이거 딜 많이 넣어야 되잖아. 이거 그거잖아. 이거 나흐마 이거 씨발 득템할 수도 있어 이거. 이게 저녁 8시에 뜨는 건가? 주말에? 이거 나 몰라. 이제 보스만 쳐야 돼 이거. 알았다. 주말 저녁 8시 나흐마 뜨는 거. 그럼 내일도 뜨는 거 아니야. 토, 일 두 번. 그지? 이거 기여도도 뭐 봤잖아. 내가 이거 기여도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딜 졸라 해야 된다. 제발 여기서 흔적 먹자. 은은장 두 개만 먹자. 막바지다. 마지막이다 이거 이제. 제발 막타! 나 녹색으로 먹었다. 녹색. 오, 시즌 미션 달성. 미션 달성. 왜 도망가? 왜 어디가? 어디 뭐 있어? 없잖아. 업적 달성. 뭐 주죠? 두 개! 뭐 주는데? 오! 10개? 오! 1% 확률로? 이거 잠깐만, 이거 나오면 장난 아닌데? 이거 10개 나올 수도 있는 거야? 차! 10개! 19개! 아니, 잠깐만, 100부장 갈 수 있네! 갈 수 있네, 100부장. 나 19개, 잠깐만, 잠깐만, 이게, 여러분, 잠깐만. 보스를 잡으면 이렇게 많이 준다고요? 이게 어비스에서 보스 뜨는 거를, 저도 아직 정확한 시간은 모르겠는데, 이번 주 업데이트 내용 보면은, 일단 천족 마족, 이거 필드 보스는 중요하지 않고 어비스 보스가 있는데, 이게 감시자 카이라라고 해가지고 1시간마다 한 번씩 뜬대요. 근데 감시자 카이라는 등장 확률이 2배 증가합니다. 약간 이 말은 1시간에 한 번씩 젠타임인데 안 뜰 수도 있다 뭐 그런 것 같고, 이거는 잘 모르겠고, 방금 뜬 거는 이겁니다. 수호신장 나흐마. 원래는 일요일에 한 번 떴었는데 토요일, 일요일 두 마리가 뜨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 토요일이거든요. 토요일 저녁 8시에 떴어요. 그러면 일요일도 저녁 8시에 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수호신장을 잡으면 방금처럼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보상을 좀 주네요. 주말 저녁 8시, 토요일, 일요일 이거 무조건 챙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위치는 가운데, 여기서 보스가 나흐마가 뜨는 거고, 요것도 노리면 좋겠다. 정령왕 아그로는 24시간에서 12시간으로 바뀌었어요. 정령왕 아그로는 하루에 2번 뜬다고 합니다. 이것도 기여도에 따라서 이걸 얻는 거고, 이거 어비스 보스 무조건 노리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이런 건 어렵지만 주말 요거는 무조건 가셔야 되겠다. 방금 지금 얼떨결에 발견해가지고 왔는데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토요일 저녁 8시 무조건 와서 보스 잡기.
요것만 기억하면 돼. 주말 두 번만 이용하면 방금처럼 은공훈장을 일주일에 10개 이상 20개까지도 먹을 수 있다 이거지. 그리고 어비스 보상으로 여기서 또 2개 또 먹었고. 혹시 제가 틀릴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저녁 8시에 뜨는 게 아닐 수도 있어. 근데 방금은 저녁 8시에 떴어. 내일 일요일도 한번 봐야 되는데 일요일도 저녁 8시에 뜰 것 같기는 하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놓치지 마시고 이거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갑자기 이거 이렇게 19개가 돼버려가지고 저는 백부장 장비로 넘어갈 것 같아요. 세팅을 좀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꼭 챙기세요.